초등학생, 중학생 공부 고민 열 가지 해법. 안녕하세요. 공부선수촌 강훈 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초등, 중등 학생들과 부모님들을 위한 공부특강 총정리 영상입니다. 오늘 공부특강 총정리 편에서는 초등, 중등 학생들의 공부 고민에 대한 열 가지 해법을 전해드립니다. 공부 때문에 힘들어하는 초등, 중등 학생들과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거 좋아하나요? 아이들은 대부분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아니, 제가 잘못 말했네요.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스마트폰만 하고 친구랑 노는 것만 좋다고 하지 공부는 다 싫어합니다. 툭하면 학원도 가기 싫다고 하고 숙제도 제대로 안 합니다. 학원 숙제 때문에 신경 쓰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젠 엄마도 지칩니다. 학교는 어떤가요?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는 공부 제대로 하나요? 요즘 대부분 아이들은 학교를 놀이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웃고 떠들고 장난치고 밥 먹고 노는 곳. 학원은 또 어떤가요? 부모님들이 힘들게 번 돈 쏟아부어가며 우리 아이 공부에 도움되라고 어렵게 어렵게 골라보낸 학원. 우리 아이들 학원에서는 공부 제대로 할까요? 대부분 수업만 듣고 집에 옵니다. 수업이라도 제대로 들으면 다행이죠. 집에 와서 숙제는 대충 하고 스마트폰만 하고 뒹굴뒹굴. 어때요? 제가 씨씨티비 본 것처럼 잘 알죠? 초등 때는 그래도 별로 티가 안 납니다. 학교에서 단원평가를 보면 거의 다 백 점 받아오고 틀려봐야 한두 개. 아이들은 이걸 실수라고 합니다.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초등 때부터 한두 개씩 틀리는 이 문제들이 쌓여서 학습 결손이 생겨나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학력 격차가 벌어지는 건데 학생도 부모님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중학교에 가면 이제 조금씩 티가 납니다. 공부 안 한 티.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을까요? 중학교 내신 시험에서 이제 조금씩 불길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그나마 영어 수학은 학원을 보내서 그런가 점수가 그럭저럭 나오는데 사회과학 점수는 영 좋지 않습니다.
초등, 중등 시절을 이렇게 보내고 고등학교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아이들이 과연 고등 수능 입시를 뚫고 안전하게 대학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열 가지 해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초등, 중등 학생들과 부모님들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매삼공. 매일 세 시간씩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학교, 학원 수업 빼고, 학원 숙제하는 시간 빼고, 순수하게 예습, 복습 공부하는 순공 시간, 혼자 공부하는 혼공 시간이 매일 세 시간은 돼야 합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기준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장소에서 월화수목금 매일 세 시간씩 공부를 해야 합니다. 혼공 시간이 평일 기준 초등 세 시간, 중등 네 시간이면 누구나 최상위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음교육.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아이들 마음교육을 해줘야 합니다. 아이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놀고 싶은 마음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일수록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공부에 대한 마음교육을 해줘야 합니다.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공부계획 세우는 방법, 전과목 공부하는 방법, 시험 잘 보는 방법, 초중고 학교에 대한 이야기, 대학 입시 이야기, 직업에 대한 이야기, 인생과 미래에 관한 이야기 매일매일 해줘야 합니다. 하루 이틀만 방치하면 아이들은 공부하기 싫어하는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힘들고 지겨워도 하루도 빠지지 말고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이야기들을 해주는 것이 국영수 공부를 가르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누적학습. 보통 선행학습들 좋아하시죠? 우리 아이는 초등학생인데 중학교 과정을 나가요. 고일 과정을 몇 바퀴 돌렸어요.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과연 선행학습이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조심하세요. 현행 과정이 꼼꼼하게 완전학습되지 않은 상황에서 선행을 나가면 현행도 선행도 둘 다 망가집니다. 선행학습보다 완전학습이 중요합니다. 심화학습보다 현행 완전학습이 더 중요합니다.
완전학습이란 개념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차곡차곡 쌓이는 누적학습을 말합니다. 시험에만 초점을 맞춰 반짝 벼락치기로 공부하고 시간이 지나면 싹 다 잊어버리는 공부는 선행이든 심화든 전부 헛수고일 뿐입니다. 명심하세요. 공부는 현행학습 중심으로 개념을 완전학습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누적학습을 해야 합니다. 선행학습, 심화학습은 그 다음에 하세요. 네 번째, 공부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아이 말도 잘 안 듣고 공부하기 너무 싫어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신데요. 집에서 부모님이 시키니까 잘 안 되는 겁니다. 가족끼리는 운전도 가르치기 어렵습니다. 하물며 어렵고 하기 싫은 공부는 오죽하겠습니까? 학교에서 공부하고 왔다. 학원에서도 공부하고 왔다. 너무 힘들다. 하기 싫다. 문제가 어렵다. 이해가 안 간다. 안 배웠다. 모르겠다. 온갖 핑계를 대며 공부를 안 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아이들. 부모님이 무슨 수로 공부를 시키시겠어요? 그것도 집에서. 집은 가장 편하고 먹을 것도 많고 침대와 스마트폰도 있는데 엄마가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 아이가 제대로 할 리가 없죠. 공부하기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아이일수록 좋은 시스템 안에 가둬야 합니다. 공부하는 학생들로 가득한 환경, 분위기에 휩쓸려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해야 하는 환경 속에 우리 아이를 가둬야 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습관이 잡힐 때까지 공부 루틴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기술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 공부법 교육. 우리 아이를 자리에 일단 앉혔다면 그 다음은 올바른 공부법을 가르쳐 줘야겠죠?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학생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는 겁니다. 현재 성적과 공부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저는 진단평가라고 부릅니다. 보통 학원에서 보는 레벨 테스트와는 조금 다릅니다. 학원 레테는 아이 실력이 입학 기준을 통과하는지 확인하거나 반편성을 목적으로 하는 조금 어려운 시험이고요.
제가 말하는 진단평가는 그 학생의 정확한 수준을 평가해서 어디부터 어떻게 공부를 시켜야 할지 그 학생만의 출발점과 학습 방법을 설정하는 것이 진단평가의 목적입니다. 진단평가가 끝났으면 학생 개별 커리큘럼을 설계해야 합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전체 학습량을 파악합니다. 한 달 동안 또는 일 년 동안 공부할 전체 학습량을 학생 본인이 알아야 합니다. 하루에 얼만큼씩 공부하면 언제 전체 공부량이 끝난다. 이런 식으로 학생 본인이 자신의 전체 학습량을 인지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이걸 목표라고 하죠. 그 다음엔 공부할 시간으로 나누면 됩니다. 전체 학습량이 천 페이지라고 하면 하루 십 페이지씩 공부하면 백 일 만에 끝나겠죠? 월화수목금 일주일에 오 일을 공부하면 이십 주, 다섯 달 정도 걸릴 겁니다. 이렇게 전체 학습량을 시간으로 나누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계획이라고 합니다. 계획이 세워졌으면 그 다음엔 실천만 하면 됩니다. Just do it. 이런저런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말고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그냥 계획대로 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 편식하지 마세요. 공부도 편식하면 안 됩니다. 국영수 사과, 전과목 골고루 공부를 해야 합니다. 보통 주요 과목이라고 영어, 수학만 공부하고 국어, 사회, 과학은 소홀히 하는데요. 초등, 중등 때 국사과 공부 제대로 안 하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합니다. 고등학교 내신도 수능도 전 과목이 다 중요한데 왜 영수만 학원에 가고 국사과는 공부를 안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국사과도 학원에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학생 스스로 알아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학교에서부터 전 과목 모두 공부 똑바로 하도록 올바른 공부 습관을 가르쳐 주세요. 일곱 번째, 공부의 적. 스마트폰과 사춘기, 그리고 친구를 조심하세요. 요즘 아이들에게는 스마트폰이 태어날 때부터 있던 거라서 자기 몸과 거의 하나가 되었죠. 일심동체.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해서 문제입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들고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 사진 찍고 카톡하고 에스엔에스 하는 게 아이들에게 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스마트폰도 친구도 중요하긴 하지만 공부에는 확실히 방해가 됩니다. 적어도 초등학생 때까지는 스마트폰 사용을 안 하도록 부모님께서 교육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늦었다고 생각하거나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공부는 누구나 조금 늦게 시작했거나 조금 느리거나 조금 못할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와 공부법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기초가 약해서 따라가기 힘든 경우도 있고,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시켜서 공부 정서가 망가진 경우도 있고, 그냥 공부 습관이 안 잡혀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조금 느리거나 조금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대학 입시를 목표로 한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내신 상위권이 돼서 수시로 가거나 수능시험 상위권이 돼서 정시로 가면 됩니다. 초등부터 공부를 잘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공부를 잘하는 아이도 있지만 초등, 중등 때 조금 느리고 못하다가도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급상승한 아이도 많습니다. 공부를 늦게 시작해서 고등학교 성적이 잘 안 나오더라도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시험 잘 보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학생 본인의 마음입니다. 아홉 번째, 부모님의 교육 철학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이들의 올바른 공부 습관을 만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늘 응원해 주시고 정서적으로 지지해 주시느냐, 아이에게 해로운 건 철저하게 차단해 주시느냐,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아이들의 생활 습관까지도 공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그건 대부분 부모님의 교육과 연관성이 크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아이가 공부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전부 부모님 탓만은 아닙니다. 제대로 된 교육 시스템이 부재하고 대부분 사교육들은 교육 서비스로 전락되었습니다.
무분별한 선행학습이 난무하고 학생 한 명 한 명의 변화와 성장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부모님의 교육 철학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이들은 공부와 가까워질 수 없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우리 아이들의 미래. 아이들은 공부가 하기 싫어서 안간 힘을 씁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도 올렸습니다. 공부 안 하는 학생 백 가지 문제점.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아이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죠. 학교도 국가도 부모님도 올바른 교육에 대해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선행학습, 심화학습 많이 시킨다고 다가 아닙니다. 학원 선생님이라면 잘 들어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서 아이들 대학 보내려고 하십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혼자 힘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지 않을까요? 부모님이라면 꼭 명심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부모님부터 변화하셔야 합니다. 부모가 변해야 아이가 변합니다. 부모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루하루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공부선수촌 강훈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선수촌.